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으로 믿습니까?
네.
본 장로의 교리 표준인 신앙고백 대교리문답과 소교리문답은 구약과 신약 성경에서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릅니까?
네.
본 장로의 관리 표준인 교회 정치, 건정조례와 예배 지침을 정당한 것으로 생각합니까?
네.
주 안에서 통제된 형제들에게 순종하기로 약속합니까?
네.
목사의 성직을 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까?
예.
어떤 핍박이나 반대를 당할지라도 인내하고 충심으로 복음의 진리를 보호하며 교회의 성결과 화평을 힘써 도모하여 근신히 사역하기로 작정합니까?
네.
마지막입니다. 신자이며 겸하여 목사가 되겠은즉 자기의 본분과 타인에 대한 의무와 직무에 대한 책임을 성실히 실행하여 복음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께서 그대에게 명하사 관리하게 하신 교회 앞에서 경건한 모범을 보이도록 최선을 노력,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까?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서약을 했습니다. 안수하도록 하겠습니다.